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송프로입니다. 이제 휴가철 차량 관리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자동차 엔진은 끊임없이 운동을 해야 하고 이로 인해 엔진의 온도는 높아집니다. 이렇게 뜨거워진 엔진의 온도를 식혀주기 위해 필요한 것이 바로 냉각수입니다. 차량의 냉각수가 부족하게 되면 엔진이 과열하게 되면서 overheat 현상이 나타나고 그리고 고장이 발생하거나 화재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차량의 계기판의 온도계가 로우에서 하이로 절반 이상 올라가게 되면 냉각수 부족으로 인한 발생의 증상이 가장 높습니다.
그 다음에 쭉 따라가면은 내 손을 쭉 따라가면 여기에 냉각수 보조통, 여기 있는 냉각수들이 여기 그리고 여기 안에 냉각수가 차 있다는 거지.
냉각수를 보충해줘야 하는 상황이라면은 먼저 냉각수 보조통을 봤을 때 냉각수가 엘과 F 사이에 위치하고 있는지 확인해 봐야 됩니다.
이 엘과 F 보이지? 여기 요 아래가 L이고
만약 냉각수가 부족한 상태라면 보조 탱크를 봤을 때 냉각수의 양은 L 이하로 떨어져 있을 거예요.
로우와 풀이거든. 근데 근데 냉각수는 이 로우와 풀 사이에.
그러면 소량의 양을 보충해야 한다면 물만 넣으시면 되고, 그 양이 좀 크다면 부동액과 물을 오 대 오로 혼합해서 엘과 F 사이에 넣어주시면 됩니다.
냉각수가 같이 놔두지. 어, 엔진에 엔진은 이제 하이 상태로 돌아가서 이 엔진이 안 식혀서 냉각수. 자, 이거는 여기 가까이 찍어봐. 어, 어, 그
브레이크 페달을 밟았을 때 평소보다 깊게 들어간다면 패드의 마모가 상당히 진행되었거나 브레이크 액이 이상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브레이크 액이라고.
육안으로 확인을 해봤을 때 브레이크 액의 색상이 좋지 않거나 또는 그 양이 적다면 교환 또는 보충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min이 여기 보면 바닥에 min이라고 적혀있거든. 이거와 이 min과 이 max 사이의 중간에 있어야 된다. 이것도.
엔진오일을 점검할 수 있는 엔진오일 딥스틱을 이용해서 엔진오일의 컨디션을 체크합니다.
이엔지 오일이라고 써있지만 엔진 이거는 엔진 오일을 체크할 수 있는 엔진 오일.
이 같은 오일들은 꼭 누유가 발생하지 않더라도 오래 사용할 경우 양이 줄어들거나 그 기능이 약화될 수 있는데요.
처음에 닦아줘요.
때문에 미리 확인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기 좀 가까이 와서 지금 엔진 오일이 풀과 로우 사이에 있어야 돼. 이것도. 있잖아.
차창으로 들이치는 날벌레의 흔적과 갑작스럽게 내리는 블레이드 점검이 필수적입니다.
와셔 액을 여기다 이거는 와이퍼 블레이드. 이거
타이어 점검은 외관상으로 봤을 때 갈라짐이 없거나 손상이 없는지, 그리고 편마모는 없는지 확인해 봅니다.
모르겠어요. 한 십 초?
여름철 타이어의 공기압을 십 퍼센트 높여주면 수막 현상을 예방하고 주행 성능 향상에 도움이 됩니다.
오 분 십이 초.
저는 삼십오를 넣었다면 삼십팔에서 사십까지 공기압을 넣어줍니다.
이걸 관모라고 합니다.
방송에서도 소개된 방법인데요. 간단히 백 원짜리 동전 하나로 타이어의 자가진단 상태를 확인해 볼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관모를 딱 해서
타이어의 홈에 백 원짜리 동전을 넣고 이순신 장군님의 면이 보이게끔 한 다음에 이제 넣었을 때 관모가 보이면 교체식이라고 보시면 되고, 관모가 보이지 않으면 양호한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수직이 되게끔 하는 야, 이걸 쓰라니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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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립스틱을 써. 근데 관모가 원래 살짝 가려져야지. 봐봐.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지속할 수 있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